잡곡밥 실패하지 않는 황금 비율을 알려드립니다.
빨간 사과 두 번 터치하면 정답을 공개합니다.
잡곡밥을 건강하게 먹으려면 비율이 가장 중요합니다. 백미만 먹으면 혈당이 빠르게 오르지만 잡곡만 과하게 넣으면 소화가 어렵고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권장되는 비율은 백미와 잡곡을 7대3 혹은 6대4로 섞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흰쌀이 주는 부드러운 식감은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잡곡의 경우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이 함께 보충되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고 변비 예방에도 좋습니다. 특히 당뇨 환자나 체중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섬유질이 많은 현미, 보리, 귀리를 포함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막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잡곡을 절반 이상 넣으면 위장에 부담이 되고 소화 흡수가 떨어질 수 있어 장이 약한 노인층에게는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누구나 실패하지 않는 잡곡밥 비율은 바로 쌀 70%, 잡곡 30%입니다. 이 균형이야말로 맛과 건강을 모두 잡는 황금 비율입니다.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건강정보를 가장 빨리 받아볼 수 있어요.